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와, 여기는 일산서구 일청로에 있는 꽃동산 다육입니다. 와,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고요. 이 예쁜 아이들이 저를 활짝 반겨주는 것 같아요. 오늘은 꽃동산 다육에서 예쁜 아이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와, 이쪽에 있는 요 빨간 아이부터 한번 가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아이는 레드 비치입니다. 가격은 10,000원이라고 쓰여 있는데요. 와, 요거 좀 보세요. 별처럼 생겼어요. 진짜 너무 예쁘죠. 와, 예전에 요 영상 찍기 전에 요 아이보다 조금 큰 아이 찍었었어요. 근데 그 아이들이 판매가 다 되었어요. 그래서 조금 작은 아이들로 또 새로 데리고 온 아이들이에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10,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여기 사각 기본 포트분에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요렇게 생긴 아이들이에요. 와, 사이즈도 한번 볼게요. 요렇게. 자, 요 아이입니다. 10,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요쪽으로 갈게요. 어우, 진짜 아주 단단하게 생겼어요. 푸어 러브 중짜래요. 이 아이는 14,000원이라고 합니다. 자, 외두짜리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2두짜리도 있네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14,000원이라고 합니다. 어우, 입장이 이렇게 통통해요. 사이즈는 이렇게, 자, 8cm 이상 하는 아이입니다. 14,000원 올려드리고요. 레드벨입니다. 이 아이는 10,000원이에요. 진짜 예쁘죠? 이거 좀 봐. 입장이 자주색으로 물이 들었는데 앞뒤가 색감이 똑같아요. 자, 이 아이들 10,000원씩 올려드립니다. 레드벨입니다. 핑크 크루 이 아이 10,000원이래요. 소자인데 소자가 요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와, 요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요렇게 되는 사이즈 10cm 이상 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핑크 크루 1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신상입니다. 이 아이 요렇게 밀크로즈입니다. 7,000원이라고 합니다. 와, 여기 입장 끝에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예요. 입장은 이렇게 통통하고 은은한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어요. 이 아이 조금 더 다져지면 예쁜 핑크색으로 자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는 이렇게 9cm 이상 하는 아이, 신상으로 온 아이예요. 밀크로즈라는 아이입니다.
이쪽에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 아이는 4,000원이에요. 어우, 진짜 깨끗하고 예쁘죠? 이렇게 생겼어요. 아이시 그린하고 좀 비슷하게 닮았어요. 이 아이도 물들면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입니다. 자, 이런 아이들 4,000원씩 가격 진짜 저렴하죠. 이 아이들 다 새로 데리고 온 아이들입니다. 4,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요쪽으로 갈게요. 글램 핑크입니다. 이 아이는 8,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사이즈가 작지 않은 아이예요. 이렇게 물이 듭니다. 예쁘죠? 다육이 하나하나 볼 때마다 너무 예뻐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요들 다육이들과 오늘 하루 종일 만나면서 제가 눈호강을 하겠습니다. 와, 지젤입니다. 이 아이 4,000원이에요. 지난번에 지젤 4,000원에 이 아이들 많이 나갔었죠. 이 아이들 다 새로 또 입고한 아이들입니다. 와, 꽃동산 사장님 농장 가시면 거기에 예쁜 아이들은 진짜 선별을 해서 잘 골라오시는 것 같아요. 이 아이 사이즈 볼게요. 요렇게. 와, 6cm 이상 하는 지제 4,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아주 푸짐한 아이들 진짜 예뻐요. 잎장도 이렇게 통통합니다. 마루셸입니다. 이 아이 4,000원이고요. 3개 하시면 10,000원에 드린대요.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진짜 예쁘죠? 마루셸 하나 4,000원, 3개 하시면 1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마루셸입니다. 여기에 신상아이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도도손이래요. 군생인데요. 가격은 15,000원이라고 합니다. 와, 진짜 이 아이 하나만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완전 수정이에요, 수정. 요렇게 생겼어요. 깨끗한 구슬처럼 생겼어요. 이 아이들이 군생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15,000원인데요. 와, 진짜 너무 예쁘죠? 깨끗한 수정처럼 생겼어요. 어떻게 이렇게 생겼죠? 자, 멀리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사이즈는 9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8cm 이상 하는 아이들입니다. 도도손 군생 새로 들어온 아이예요. 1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 흑장미 12,000원입니다. 여기 속에 요 초코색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요런 아이가 12,000원이라고 합니다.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자, 11cm 합니다. 11cm 하는 흑장미 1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요쪽에 요 아이는 히아리나입니다.
이렇게 멀리 보여드릴게요. 어느 고객님께서 여기에 있는 이 아이들을 조금 이렇게 멀리 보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들을 이렇게 조금 멀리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 히아리나 3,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사이즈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3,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요쪽으로 이 아이도 새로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스칼렛이라는 아이예요. 3,000원인데 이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잎장이 통통하게 생겼어요. 아가 물고 있는 아이도 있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도 사이즈 한번 볼게요. 요렇게. 와, 여기 사이즈 8.5cm 이상 하는 아이예요. 이 아이 스칼렛 3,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타이니버거 이 아이도 새로 데리고 온 아이예요. 진짜 잎장 통통하죠. 이렇게 자, 물이 들어갑니다. 계절이 조금씩 쌀쌀해지면서 이 아이들이 자, 서서히 물이 들기 시작을 했어요. 이 아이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자, 8.5cm 되는 타이니버거도 3,000원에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와, 로망이 3,000원짜리가 있나요? 로망 3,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사이즈가 이렇게 좋습니다. 자, 빨간 포트가 꽉 차 있어요. 이 아이 3,000원에 올려드리고요. 또 여기는 메리벨 3,000원이에요. 자, 요 가격이 없네. 메리벨. 자, 요 아이도 3,000원인가 봐요. 자, 3,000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빨간 포트가 꽉 차 있습니다. 자, 이 아이도 3,000원이에요. 3,000원. 가격은 없지만 이 아이 3,000원에 코너에 있습니다. 와우, 요쪽에 레인드랍 담아보겠습니다. 가격은 16,000원이에요. 요렇게 혹이 뿔렁뿔렁뿔렁뿔렁 났어요. 아, 다육이들 정말 재밌죠? 자, 이렇게 아가도 물고 있고요. 하나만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와, 목대가 이렇게 건강합니다. 여기 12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튼실해요. 와, 여기에 있는 이 아이들은 오래 돼야지만이 이렇게 돌기를 자, 답니다. 오래되지 않은 아이들은 요 돌기 달지 않아요. 이 아이들 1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이쪽에 워셔입니다. 이 아이 10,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이렇게 생긴 아이들. 와, 이렇게 건강해요. 사이즈도 진짜 좋습니다. 이렇게 11cm 되는 여기 워셔 10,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요쪽으로 자, 요게 있는 아이도 새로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누리라는 아이인데요. 가격이 10,000원이에요. 잎장이 되게 통통하게 생겼어요.
여기 요렇게 생겼어요. 물들면 자주빛으로 물드는 아이인데 여기 손톱 끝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자, 요렇게 생겼어요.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와, 이 아이 10cm 이상 하는 아이예요. 자, 10cm도 넘어요. 자, 이 아이 누리 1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여기 구독자님들께서 진짜 이 아이 다들 좋아하세요. 여기 꽃동산에 요 카시오 적금을 많이 판매를 했는데요. 이 아이 2만원짜리를 또 이렇게 많이 자, 입고를 했어요. 이 아이는 펄럭펄럭 춤추는 아이 같아요. 얼마나 예쁜지 이거 하나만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2만원짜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12cm 화분에 꽉 차 있는 아이인데 진짜 펄럭펄럭 춤을 춥니다. 이 아이 보기만 해도 절로 미소가 지어지는 요 카시오 적금, 요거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여기 카시오 적금이 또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어요. 뭐 작은 아이도 있고 뭐 중품, 대품에 이르기까지 많은 아이들이 있는데 요게 있는 이 아이는 2만원입니다. 진짜 예쁘죠? 2만원씩. 여기 사이즈도 한번 볼게요. 11cm 되는 아이들이에요. 카시오 적금 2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요쪽으로 진리연금, 자, 12,000원이에요. 2두짜리 있고요. 외두짜리 있어요. 외두짜리는 약간 얼굴이 크죠. 근데 와, 이 아이들 진짜 짱짱해졌어요. 어쩜 이렇게 건강해졌죠? 진리연금 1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요쪽으로 갈게요. 와, 여기에 있는 이 아이는 미니벨이라는 아이인데 3,000원이에요. 와차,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요 미니벨 빨개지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물이 들면 이렇게 빨개지는 아이입니다. 자, 여기 밑에, 여기 밑자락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죠? 이 아이 진짜 예뻐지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3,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이쪽으로 선스타 4,000원입니다. 목대가 이렇게 건강해요. 잎장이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 4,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여기 자, 이름은 없지만 이 아이가 적기성인가요? 화재인가요? 자, 여긴 이름이 없어요. 이 아이도 3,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3,000원이고요. 여기에 있는 큐빅, 자, 신상이에요. 이렇게 잎장이 너무 예뻐요. 이 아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아우, 진짜 다육이들이 안 예쁜 아이들이 없어요. 진짜 예뻐요. 자, 빨간 포트에 꽉 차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큰 아이 말고 중간 되는 사이즈로 볼게요. 이렇게. 자, 8cm 이상 하는 아이입니다. 큐빅 3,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로망으로 갑니다. 로망 10,000원이에요. 자, 로망이 요거 지금 요거 진짜 단단하죠? 요 얼굴이 몇 개인지 셀 수가 없어요. 이렇게 단단해요. 와, 진짜 배부릅니다. 배불러. 배불러. 밥을 푸삭하게 아주 푸는 것 같아요. 로망. 이 아이는 10,000원씩 올려드리고요. 이쪽에 백장미 군생. 자, 군생입니다. 이 아이 16,000원인데요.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얼굴이 이렇게 생겼어요. 어우, 진짜 단단해요. 16,000원입니다. 여기 화분은 자, 9cm 화분이 넘어요. 이 아이는 몇 cm 화분이죠? 한번 볼게요. 와, 이렇게. 자, 9cm 되는 화분이네요. 9cm 되는 화분에 심어져 있는 백장미 군생입니다. 와, 이쪽에 스파이시 8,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스파이시 8,000원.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자, 멀리 찍어 볼게요. 멀리 이렇게 생겼어요. 사각 기본 포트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자, 여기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 와, 이 아이도 사이즈 한번 봐야 되겠죠. 9cm 되는 아이입니다. 스파이시 8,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요쪽으로 이 아이는 카시오 적금 소자입니다. 이 아이는 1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카시오 적금. 자, 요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는 12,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블루엘프 가겠습니다. 자, 이 아이 12,000원이에요. 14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